안녕하세요. 2월 13일 목요일 정진욱 목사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의 말씀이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얘기하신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축복은 참 귀한 축복 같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기 원한 것은 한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마음 편히 살기 위함이죠. 근데 반대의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느낍니다. 아, 이게 만석군에는 만 가지 고민이 있고 천석군에는 천 가지 고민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는 정말 평강이 없구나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평강은 다른 것 같아요. 예수님의 평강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부활 사건 이후에 우리를 통해서 나를 갈망하는 너희들아 진짜 평강이 있을 것이다. 야고보서 4장 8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는 말씀이 있죠. 사실은 우리의 힘으로 평강을 소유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있는 마음의 생각과 흐름들이 평강을 끊임없이 방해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에게 임할 때 그 자유와 능력이 우리에게 머물게 됩니다. 그 진리에 반응할 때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그러면 너희에게 가까이 하시라 말이 맞다는 거죠. 평강을 찾아서 세상으로 갈수록 평강과는 계속 멀어지지만 평강을 찾아서 예수님께 나오면 진짜 평강이 있을 거라는 거죠. 예수님의 평안을 풍성하게 그리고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 우리에게는 이 세상의 가장 큰 축복일 것 같습니다. 내일 이 세상이 끝난다고 할지라도 내가 내일 우리의 삶의 마지막 오늘이 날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평안을 풍성하게 감사하게 받으며 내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진다면 그 섬세한 아름다움으로 마귀의 모든 공격을 이길 만큼 강력한 하나님 평강을 누린다면 주님이 우리를 향한 평강의 그 기쁨과 도구로 사용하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 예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이 땅으로 평강의 사도로 보낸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왕의 위엄을 가진 예수님의 평안을 덧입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맡기며 오늘도 평안과 기쁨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 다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2월 13일 목요일은 특별히 시편 118편을 마무리합니다. 28절과 29절인데요. 28절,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아주 간단한 말이지만 굉장히 가슴속에 이렇게 울컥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마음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지난주에 27절을 하면서 너희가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멜지어다 이렇게 있잖아요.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매는 사람들, 밧줄로 절기 제물을 주님 앞에 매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간다. 그러니까 제단에서 그 제물들이 타는 동안 다윗이 고백한 내용으로 여겨집니다. 근데 이게 내용이 뭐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내가 주께 감사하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인생 최고의 찬양입니다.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을 높이는 거죠. 누구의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한 경외심과 두려움만큼 그 귀한 하나님이 나와 늘 대화하는 임재의 상태로 개인화하는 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핵심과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죽기 전에 그런 얘기를 해요. 나 왜 하나님을 몰랐죠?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막 부르짖고 하나님께 막 따지고 때로는 하나님께 막 불평하고 이럴 때 있거든요. 정말 고통스러울 때 그래요. 왜 하나님 이런 상황을 만드시냐고. 그래놓고 제가 늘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셨는데 왜 내가 몰랐을까? 그리고 알면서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쁜 소리를 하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는데, 하나님이 날 위해서 죽으셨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하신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으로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걱정할 것 없다. 주님의 승리가 있을 것이다. 다짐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최고의 찬양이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9절은 마지막 절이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절도 똑같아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니라. 여러분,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선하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찬양의 고백을 들으세요. 논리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는 신앙은 납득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얼마나 인지하고 있느냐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신앙의 진짜 고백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누리고 사는 비결이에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뇌가 변한대요. 그리고 똑같은 일이라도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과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그 얘기한 대로 생각하는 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사건을 보면서도 아, 이건 나에게 나쁜 일이야 라고 입으로 뱉어서 다른 사람한테 좋은 말이든 나쁜 뜻이든 얘기를 하면 그것들이 그대로 자기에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굉장히 처참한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뭐 좋은 일을 하시려고 그러냐고 얘기를 하면 그게 뇌에서 믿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그 뇌가 믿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무의식 속에 심겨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의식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반드시 주실 것이고 선하시고 인자하심으로 나를 이끄신다라는 마음을 내 마음과의 대화에서 하게 되면 그게 무의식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잘 때도 쉴 때도 우리가 정말 의식이 없을 때도 계속 무의식은 이래서 우리 안에 지평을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릴 적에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교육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주변에 누구를 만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결국 내가 어떤 사람한테 영향을 받는 것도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그 사람에 있는 좋고 행복하고 은혜스러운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어두운 부분에 끌리는 거나 그게 다 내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당장 바꿀 거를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분명한 사실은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우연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을 경외하시는 간절한 사람을 통해서 인간 역사에 개입하시고 여러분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위대한교회 교인이 되게 하시고 또는 이 음성 큐티를 그냥 같이 나누게 되었는데요. 우리 교인이 아니더라도요. 단편적인 우연의 형태를 갖고 오지만 장차 그거는 하나님의 가장 완벽하고 철저하고 주도적으로 진행된 계획적 필연의 증거입니다. 그 목적이 있어요. 뭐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해야 되고 때로는 우리 고난 가운데 기쁨을 발견하기도 해야 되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밝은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속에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시고 위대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무의식 속에 계속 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바예요. 그래서 똑같은 환경과 똑같은 신앙생활을 해도 그분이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이 얼굴에 배어있지 않고 밖으로 나타나는 아픔이 있거나 또 똑같이 어려운 상황인데도 그분은 어떻게 마음속에 얼굴에 늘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진짜 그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형통하게 하시는 일들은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의식의 상황들을 비욘드, 넘어서 그 깊숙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섬기면서 예수님을 진짜 믿어서 잠잠하게 주님만 바라고 나의 모든 소망이 그로부터 나옴으로 나는 반드시 잘 되고 반드시 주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놀라운 축복이 할렐루야로 내 인생을 덮어버릴 거라는 무의식이 자든지 깨든지 계속 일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집안에 한 분이 그런 분이 계시다면 그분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집안에 그래도 복을 주세요. 여러분이 그 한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분이 되시기를 바라요. 만약 하루 종일 생각하는데 부정적인 생각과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생각만 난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달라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몸부림치며 기도하신데, 그 기도만큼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이 성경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최고의 축복의 말씀을 내 것인 것처럼 믿고 그것을 안 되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몇백 번 몇천 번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마음속에 간직하려고 몸부림을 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무의식에 심어주고 여러분의 심층 깊은 곳에 영혼에 심겨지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의 영혼은 자든지 깨어든지 24시간 하나님을 계속 바라볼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선하심이 인자하심을 영원함을 체험하시는 여러분들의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